오늘은 미역국을 끓여보는데 소고기가 아닌 다른 재료로 끓여볼게요. 다들 미역국을 끓일 때 소고기를 많이 넣으시는데 오늘은 이 참치캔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미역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물에 불린 뒤 불린 미역의 물기를 꽉 짜줍니다. 들기름을 두른 팬에 참치캔을 넣고 볶아주다가 다진 마늘과 물기를 제거한 미역을 넣고 볶아주세요. 이제 물을 넣어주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물은 미역이 잠길 정도만 넣어주고 참치액 2스푼, 국간장 2스푼 넣고 물이 부족해 보이면 조금씩 보충하면서 계속 끓여주는 겁니다. 미역국은 오래 끓이면 끓일수록 더 맛있거든요. 마지막으로 들깨가루 1스푼 넣고 마무리해줬습니다. 이 미역국은 제가 초밥집에서 알바를 하던 시절 사장님께서 끓여주셨던 미역국입니다. 너무 맛있어서 여쭤봤더니 사장님께서 사모님 생일에 미역국을 끓여주고 싶은데 소고기 살 돈이 없어서 집에 있던 참치캔으로 대신 끓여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사모님께서는 그 정성이 가득 담긴 미역국이 아직도 최애 메뉴라고 합니다. 여러분에게도 추억이나 사연이 담긴 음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